네, 안녕하십니까, 피싱이팔입니다. 일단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냐, 여기가 태안 석문 방, 방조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원투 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전국적으로 불안감을 주고 있는데, 장소나 어디 나가실 때는 항상 이렇게 마스크 딱 쓰시고, 그리고 밖에서 들어오시는 항상 손발을 한번 깨끗이 해주시고 해주시면은 뭐, 뭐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거는 바로 이겨낼 수 있, 있을 겁니다. 예. 일단은 어, 피싱 바로 예, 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 낚시하러 가겠습니다. 고고! 네. 많이 많이 불어갖고. 아, 자. 이제 와서 가볼까? 아, 좀 약간 더 볼까? 찢었어. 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왕님께 비나이다. 한 마리만 잡게 해주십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 마리만 잡게 해주십시오. 한 마리만. 이거 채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냥, 그냥 그 잡아 당겨보다 혹시나 뭘 잔챙이 같은 거 걸릴 수 있으니까 뒤로 체, 목 체인지 한 다음에 뒤로 당겼다가 당겨주세요. 뭐, 뭐가 묵직한데? 모르겠는데. 어, 묵직 뭐가 뭐 묵직, 묵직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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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묵직해요. 뭔지 모르겠네. 묵직해. 뭐지? 여러분 뭐야, 묵직해요. 뭐가 묵직해? 아닌가? 어, 뭐야, 뭐야. 오, 오, 야, 뭐야 이거. 야, 와, 잡았어, 잡았어. <laughs> 자, 불가사리. <laughs> 야, 불가사리 잡았네, 불가사리. 와, 원스타. 원스타 잡았네, 원스타. 야, 다, 다 따먹었네. 불가사리. 야, 아, 불가사리. 야, 그래도 한 마리 잡았네. 야, 불가사리. <laughs> 한 마리 잡았네, 한 마리. 야, 꼭, 아이고. 이렇게 따먹, 이렇게 따먹었어, 따먹었어. 또 따먹었으니까 잡힐 거야. 뭐. 떼주고, 일단 얘는. 야, 먹기 되게 잘 먹네. 야, 팔랑개비. 와, 팔랑개비. 야, 야, 팔랑개비. 오, 맞아. 야, 불가사리도 은근히 많네, 여기도. 보, 보세요. 촉수. 꿈, 꿈틀는 거 맞죠? 꿈틀거려 봐봐. 와, 이거 봐. 이거 봐. 야, 뭐 꿈틀거리는 거 봐. 너무 징그러운데요? 아, 징그러워. <laughs> 이만큼 다 먹었어, 불가사리가. 와, 이게 뭐야, 이거. 고기 이상하게 생겼네. 일단, 날릴게. 슈.
네. 가슴에 서러운 사랑 그대. 이거 그러자. <laughs> 아깝다. 오, 뭔가 있어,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오, 있어, 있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커, 커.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왔어, 커, 커. 왔어, 왔어. 야, 왔어, 왔어. 오, 커, 커. 집에, 집에 갑시다. 야, 또 불가사리. 참, 아니죠? 이 투타가, 아니, 투타. 아, 투타, 투타 또 장군 됐네, 장군. 여기서 성, 저 장군 됐어요. <laughs> 여기서, 야, 석문방조에도 장군 됐네, 잡혀. 아이씨. 뭐 가버려. 야, 오호, 참. 기다려 봅시다. 아, 자, 잡히겠죠, 또. 아닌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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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갔어, 왔어. 쳐, 쳐, 쳐줘. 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오, 좋아, 뭐야, 좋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왔어. 아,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요. 오, 아, 안 됐습니다. 야, 불가사리 밭이네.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이거 불, 불가사리 잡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두 마리, 세 마리. 야, 느나 포인트네. 예, 불가사리 느나 포인트예요. 야, 진짜. 넣으면 나오네, 불가사리가. 아, 뭐, 뭐, 일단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아, 아, 묵직한데, 뭐가. 또, 불가사리인가? 아, 묵직한데, 불가, 불가사리인가? 아, 네 마리네. 야, 진짜 불가사리만 나요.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불가사리 지금 몇 마리, 네 마리죠? 네 마리. 이거 어떡할 거죠? <laughs> 어떡하지? 불가사리 있다는 거는 물고기 살고 있지 않다는 답도 나오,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 똑같은 놈 계속 나오네, 이놈은. 저 참. 잡았으니까.